Get on the rock, get up the burn, stand with the pride, don't be the waste maker. You must have heard it.
자, 뒤지고요. 다크소울 찍먹 해볼 겁니다. 오오 잠깐만, 야 이거 카메라 왜 이래? 와! 카메라 조작. 아니 잠깐만, R이라며. 에? 아 이거 컨트롤러 기준이야? 어, 잠깐, 나 무게 어떻게 바꿔? 왜, 왜 갑자기 방패를 양손으로? 아니 잠깐, 왜 방패를 양손으로? 어, 방패도 센데. 여기에 뭐가 있을지 궁금한데 한번 가볼까? 돌아가라? 잠깐, 저건 뭐냐? 안녕하세요. 그 저 먹을 거만 그냥 가지고 갈게요. 퍽. 아, no, no. 오씨. 오케이. 침착하게. 아니. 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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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 아이씨. 아. 아, 나 저놈을 죽여야겠어. 안녕, 친구. 다시 보내? 어, 뭐야, 너. 어우, 깜짝아. 시체인 줄 알았는데. 아우, 깜짝 놀랐잖아. 야, 복수하러 왔다. 아, 미친. 아니, 야, 어? 야, 이번이 세 번째다. 아, 저 카메라, 씨발. 옆으로 피하고 가서 때리고 빠지고. 아, 점프 두 대. 죽어라 이 자식아. 뒤져! 오! 아, 그래도 진짜 잡았으니까 됐다. 씨. 무려 삼 트 만에 잡았으니까 나 좀, 나 좀 재능 있는 듯? 위에 또 있나 뭐? 오, 아, 미친. 놀랐잖아. 왜 이리 다운돼 있어? 뭐가 문제야? Say something. 와, 이번 한 방에 안 죽네? 큰일 났다. 애들이 세졌어. 아, 야, 벽에 막혔어. 미친. 잠깐만. 야, 어딜 봐. 아, 보스전 아니야 이거? <laughs> 얘는 딱 봐도 보스일 것 같은데. 오우야. 오씨. 잠깐만, 야. Fuck, fuck, man. 어! 어! <laughs> 살려주세요. <laughs> S 두 명밖에 없어. 아니, 왜 점프하는데? 들어와. 어, 아니, 왜? 아니, 뭐야, <laughs> 진짜 미친 거 아니야?
쟤 뭐야 또? 어? 어? 어. 방금 나 잡으려고 한 거냐? 어, 쉬운데 근데 생각보다 안 쉽네? 어, 씨. 아니 카메라 구도 탔네 진짜. 자, 한 대 때려, 한 대 때려, 한 대 때려, 때리라고! 어, 부러진 직검? 이게 더 좋은 거 아니야? 아니네. 어, 자, 그 왼쪽에 낄 수 있나 이거? 오케이, 이도류다. 단검 맛 좀 볼래? 어, 아, 아 미안 미안 미안. 아 미안, 그냥 검 쓸게. 아, 저 새끼는 뭘까? 웬 거지 새끼가 저기 하나 있는데. 아니 <laughs> 아니 왜 그러세요 저한테. 아 진짜 지랄 지랄 지랄. <laughs> 아 진짜 왜 그러세요? 오! <laughs> 내가 니한테 뭘 했다고 나한테 시비인데. 내가 뭘 했는데. 거지 새끼가 저기 하나 있는데. 아, 방패로 막은 거 아니었어? 발로 차지 말라고. 왜 계속 차는 거야? 이 새끼! 좋았어. 공략법을 알았다. 고도의 심리전. 아, 좋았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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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와우. 새로운 장비를 얻었으면 써봐야 되는데 못 쓰네. 옷이라도 입어볼까 한번? <laughs> 생긴 거 그지 같네 진짜. 이야, 풍경 예쁘다. 아, 뭔가 무서운 것들이 많이 돌아다니는데. Hello? 뭐야, 어디서 활... 아이씨, 저기 위에 있네? 아, 오, 오지마! 니가 활 쏴 제낀 거냐? 됐다, 됐다, 됐다. 개새끼도. 오, 왜 이렇게 빨라?
아! 자, 손님, 그렇게 누워있으면은 똥구멍에 뭐가 들어갑니다. <laughs> 야, 그래 나 못 봤나 보다. 다행이네. 어, 아니네. 씨. 어! 어, 씨, 왜 그러세요? 아니, 아니 잠깐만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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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정 좀 하시고 우리 말로 해결을. 말로 안 할 거지, 해결. 아. 아, 다시 여기부터야? 싸울 거야? <laughs> 나 좀 내버려둬 제발. 저기서 이제 Oh fuck fuck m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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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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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just I'm just going. 그냥 지나. 아, 아 씨발. <laughs> 왜 이렇게 갑독지 요소가 많아. 오, what the fuck. 어, 좆됐다. 어, 아 지랄. <laughs> 여기가 길이 아니었어.